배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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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현태부터 얘기해.
오늘은 배틀로얄 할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저요.
알았어.
그 다음에 오늘은 되게 두드려 팰 예정이라 뭔가 웃음이 없을 수도 있고 웃음이 있을 수도 있고 오늘은 오늘은 몰라요.
자, 카메라를 보고 얘기해야죠.
오늘은 닥치는 대로예요.
자,
그리고 룰은 엄청 두들겨 패다가 밖으로 나가 밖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쓰러지거나 아니면 포, 힘들어서 포기하면은 지는 겁니다.
떨리네.
알았어.
한 한
맞아요.
자, 현태 오늘의 전략이 뭐예요?
시간이 걸려.
배틀
전략 노출은 안 됩니다.
제가 노출은 안 돼, 제가 노출은 안 됩니다.
알았어. 자, 준비됐어?
네.
밖, 밖에 나가도 안 됩니다.
네, 여기 안에서만. 자, 우리 모두 하얗게.
자, 너 저 구석에 가 있어. 자, 시작.
따뜻. 자, 누구 공격할까요?
여기 밟아도 안 됩니다.
아, 뭔 소리야. 그야 여기 이 방은 다 밟아도 돼.
오, 어, 피했어.
허? 어, 막았어.
야, 베개로만 때려야 돼. 팔로 때리면 안 돼.
팔로 때리면 시, 아우, 씨. 머리를 때려? 머리를 때려? 머리야, 씨. 머리를 때리면 벌을 치릅시다. 저는 오늘 전략 같은 거 없거든요? <laughs> 저는 전략 없기 때문에 아빠한테 치고.
저 머리 두, 바, 두 발이 밖으로 나가면 지는 거야.
아, 여기 이 방은 다 밟아도 된다니까?
그럼 마루도 밟아도 돼?
아, 이 방만. 여기 지금 문 닫혀져 있는 이 방만.
오!
와, 진짜 아프겠다.
오!
어!
오! 어.
와, 이게 바로 유튜버지. 아!
오!
아, 잠깐만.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건 아니지.
어, 너 밖에 나갔어.
막아.
야, 나 무릎을 다치겠다.
그러니까. 응?
오. 오.
오!
나갔는데?
아, 문 나가. 여기 방만 쓰면 된다니까?
괜찮아.
헐, 어?
오! 쓰러졌어 아웃.
아웃. 아웃.
쓰러졌어 아웃.
진 것은 뭔가?
아니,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앉은 거예요.
아,
쓰는 건 이거고.
어, 어쨌든 어쨌든 아웃.
어쨌든 쓰러졌어. 아! 어. 아! 이게 바로 태권도의 짱.
나, 나, 나는 방,
태권도 우리 코리아는 태권도를 맛봐라.
나는 방해꾼. 나는 방, 방해꾼 있어.
아니 방해북은 없어. 죽는다.
그거 어떻게 빼?
아이 아이 진짜 죽는다 하지 마라.
야, 왜 날 때려? 아, 방, 나 방해꾼이라고.
아, 아 방해꾼 없다고.
오!
아니, 사람이 줄어들수록 내- 난이도가 더 어려워져야지.
난이도가 어려워진다 왜 그런?
근데 방해꾼은 쿠션은 쓸 수 없, 아니 베개는 쓸 수 없음.
아니 안 된다고.
오!
아니 방해꾼 없다고.
아, 있어.
아 없다니까 갑자기 만들어내지 말고 아까 없었잖아.
어.
어, 병준이 일어나 일어나. 오!